2014년 첫 출시가 되어서 많은 볼락 lure 낚시인들의 사랑을 받아온 빅소드 N R4 시리즈가 출시된 지 벌써 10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왔고 또한 지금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rod이고요. 하지만 낚시인의 어떤 패턴이나 이런 부분들도 많은 변화가 있고요. 또한 채비 그리고 낚시 기법들도 꾸준하게 더 발전되고 변해온 게 사실입니다. Blank 소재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더욱 가벼워지고 더욱 강해진 blank가 개발됨에 따라서 거기에 따르는 발빠른 대처도 필요하기에 rod를 기획 또 테스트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걸 꼽으라면 blank의 소재인데요. 기존 R4가 40톤 베이스의 헬릭스 SNM 카본 시트였고요. 버전 2에서는 40톤 그리고 46톤 베이스의 IM8이란 카본 시트에 그래핀이라는 소재가 접목이 된 blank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더욱 가벼워지고요. 더욱 강해진 blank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조인트 방식도 바뀌었습니다. 기존 put-over 방식의 조인트 방식이었는데요. 버전 2에서는 X 조인트 공법이 적용된 spigot 조인트 접목이 되어서요. 더욱 아름다운 곡선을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흐르는 휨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립의 디자인도 바뀌었습니다. 기존 모델의 경우 당시에 대세였던 TVS 시트라는 그립이 제작이 되었고, 버전 2에서는 rod 파지감을 극대화한 JS컴퍼니 자체 디자인의 그립을 채용하였습니다. Rod의 무게도 상당히 가벼워졌습니다. 가장 보편적인 볼락 lure rod 길이인 752UL을 기준으로 본다면 기존 모델보다 약 15g의 rod 감량을 이룩했습니다. 그립 사이즈를 줄이지 않고 end 그립 사이즈도 극도로 줄이는 그런 편법을 쓰지 않고도 15g이라는 감량은 경이로운 결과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기존의 R4 버전 1에서 생산되었던 732UL, 782L rod는 단종이 되었습니다. 대신 642UL CST rod와 solid 모델인 752UL CST 모델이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의 R4 rod에는 없었던 solid 모델을 추가해달라는 요구가 많으셔서 가장 범용성이 높은 752 모델에만 solid 모델을 추가했고요. 또한 최근에 아직 rod로 볼락 lure를 겸하는 낚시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존의 볼락 rod보다는 짧고 또한 상대적으로 빳빳한 rod를 찾는 분들이 더욱 많아졌죠. 그래서 hard solid top을 채용한 642UL solid 모델을 추가 생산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테스트 중에 선상에서 사용해 보았는데요. 선상의 경우 배 구조물에 의한 캐스팅 시 상당한 불편을 느끼지만 짧은 로드의 특성으로 인해 선상 낚시에서 상대적으로 편한 낚시를 할 수 있었고요. 또한 로드가 빳빳해지니까 입질 감도는 상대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재물걸림이 아닌 입질을 느끼고 짧은 순간 챔질하는 게임적인 느낌도 강해서 재밌는 로드라 느꼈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큰 로드입니다. 752UL 그리고 752UL CST 모델의 경우 개발 의도는 기존 다른 볼락 로드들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범용성이 가장 높은 로드들이고요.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듯 합니다. 기존의 R4 로드의 휨새가 다소 빳빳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기존 모델보다는 아주 조금 부드러운 휨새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지그헤드 게임에서 조금 더 편한 낚시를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되고요. 로드를 더 부드럽게 설계했다고 해서 허리 힘이 약해진 건 아닙니다. 강한 허리 힘을 가지고 대물볼락도 얼마든지 제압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가장 긴 모델인 832L은 던질지를 이용한 원거리 캐스팅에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하지만 지그헤드 게임이 불가능한 건 아닌데요. 로드 스펙 표기를 보시면 2에서 10g이라 표기되어 있는데 2g보다 가벼운 1g도 캐스팅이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최적의 무게는 2에서 10g입니다. 가끔 로드 스펙만 보시고 10g 이상의 무거운 던질지 사용이 가능하냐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앞서 설명드렸듯 로드 스펙 표기는 가장 최적화된 무게를 표시할 뿐 한계 무게 표시는 아닙니다. 권장할 바는 아니지만 저의 경우 로드 테스트 시 25g의 던질지를 사용하여 초원거리 포인트를 공략하기도 했었습니다. 빅소드 R4 버전 2에서는 로드의 파츠들도 최대한 자제하고 인위적인 아름다움보다는 간결하지만 그 속에서 우러나오는 자연스러운 멋을 디자인에 접목하려 노력했습니다. 릴시트 페인팅은 R2 버전 2에서 채용되었던 홀로그램 도색 방식을 채용하였고 편안한 그립감을 위해 그립 디자인도 몇 번 수정을 했었습니다. 사용해 보시면 군더더기 없이 편안한 로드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언제나 그랬듯 로드를 개발함에 있어 적당히 타협하지 않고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JS컴퍼니 플래그십 볼락 로드 빅소드 N R4 버전 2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